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들의 이야기 일 편!
오늘은 예비 중일과 현재 고삼
두 분을 모시고 학교생활 큐 앤 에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보러 가시죠. 꾸봉.
안녕하세요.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삼 학년 장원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동작초등학교 육 학년 장재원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학교 생활이 좀 달라진 점이 있어?
어, 수업 시간에 야외 활동을 못해서 뭐 항상 실내에서 뭐 하는 걸로 많이 바뀌었고, 친구들이랑도 많이 대화를 못해요.
음, 어때, 원지는?
나는 아침마다 자가진단하는 거? 그 자꾸 까먹게 되고 그런
아, 맞아.
아,
것도 있고 짝꿍이 없으니까 너무 허전하기도 하고.
아, 맞아.
진짜 다 따로 앉고 바둑판 같아.
어. 어, 난 짝꿍이랑 노는 게 너무 재밌단 말이지.
맞아.
근데 짝꿍이랑 못 논다는 게 학교생활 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
학교 연말에 축제할 때?
아, 맞아. 축제가 진짜 고등학교에서 진짜 축제가 꽃이에요.
어, 진짜 재밌더라고. 근데 코로나 때문에 일 학년 때밖에 못해서 그게 좀 가장 인상 깊어.
아, 맞아.
그러면 재원이는 초등학교에서 학예회 같은 거 요즘은 어떤 식으로 해?
요즘은 그냥 반에서 장기자랑 같은 거 많이 해요.
나간 적 있어? 장기자랑?
다 나가야 돼요.
어, 한번 보여줘. 우리 그럼 다음 질문. 시간 보내는 방법이 다를 것 같은데 각자 어떻게 보내는지.
그냥 친구들끼리 모여서 수다 떨거나 그냥 따로 그림 그리거나 해요.
아, 그래? 원지는 뭐해, 보통?
어, 일 학년 때는 이제 새로운 친구들 사귀는 시간이 많았고 고삼이 되니까 좀 자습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맞아.
쉬는 시간에.
맞아.
아니, 저는 일반고 다니거든요. 이제 고삼 애들이 수능 직전이고 이제 마지막 시험들이 중요하니까 절대 말을 못해요. 수업 시간은 거의 자습인데 그때 못 떠들게 하고 쉬는 시간에도 애들 자야 되니까 피곤한 애들은 거의 고삼은 거의 그냥 쭉 조용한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는 특성화인데 그렇게 수능 준비하는 애들은 없어가지고 게다가 쉬는 시간 오 분이잖아.
어, 오 분이요? 우리는 십 분인데?
우리도 십 분이야.
우리도 오 분, 우리도 오 분인데.
특성? 특, 어쨌든 오 분인데 이동 수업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동하느라고 잘 못 보내요.
어, 초등학교 오 분이요? 빠듯하겠다.
아, 학교 소개 간단히 해주라. 뭐,
어, 장점은 약간 높이 있어서 그렇게 많이 덥진 않고 막 차 소리 같은 게 안 나고, 그리고 단점은 너무 높이 있어서 <laughs> 등교할 때 힘든 거.
아, 소음이 없구나. 저희가 다 같은 초등학교 다니고 있고 저희는 다 네 명이서 같은 초등학교를 나와왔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교가 이렇게 있으면 정문이 이렇게 있고 후문이 이렇게 있어요. 그 정문은 산을 타서 이렇게 올라가고 후문은 계단이 이백 계단이라는 별명이 붙여진 계단이 있는데 그만큼 계단이 정말 많고 다 세봤거든요. 이백 개 안 돼요. 백칠십 몇 개.
맞아.
근데 진짜 힘들었어요.
우리 학교는 일단 예고인 게 가장 큰 특징이고 운동장이 없고 야외 공연장이 있고 또 기숙사가 있는 신기한 고 장점은 어, 조금 자유로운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음, 아, 아, 음, 음. 아, 이게 예술인이거든. 그치.
단점은 예술하는 사람끼리 모여있다 보니까 어, 관계가 되게 어, 복잡하달까?
아, 아, 다들 이렇게 알고 막 엮여 있고 하니까.
어,
그럼 약간 이 틈을 이용해서 입시 썰을 한번 해줄 수 있나? 예술고등학교는 입시를 보고서 들어가는 거니까 한번 어떻게 들어갔는지.
네. 악기를 취미로 하다가 이거를 전공으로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전공으로 하게 됐는데 그 이제 알아보다가 지금 다니는 예술고등학교를 알게 됐고 입시 준비를 레슨을 하잖아요. 그러면 다른 예고생, 예중 이런 친구들 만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뭔가 예고에 대한 생각이 많아지고 실제로 여기 오게 됐죠.
음, 음,
결과가 좋아서.
음. 그럼 입시를 이렇게 보, 입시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입시 보는 날, 그때 뭐 에피소드 같은 거? 뭐 예상치 못한 일이 있었다던가.
뭐 징크스 같은 것도 있나?
잘 보면 없지. 근데 못 보면 있지.
지원을 그때는 몇 명이 뽑힐 거라는 거를 알려줬어요, 전날에.
아, 전날에?
입시 전날에. 어.
보통 미리 공지해주지 않아?
아니, 이제 정확하게 몇 명을 뽑겠다. 지원자랑 해가지고.
아,
근데 입시 당일에 갑자기 한 명을 줄이겠다는 소문이 도는 거예요.
어, 그건 너무한, 아이, 말 조심.
어, 그래서 떨어질까 봐 <laughs> 무서웠던 에피소드가 있지.
와, 이건 좀 무섭다.
어떻게 들어가셨죠? 고등학교?
아, 저는 그냥 일반고라서 지망, 일 지망, 이 지망, 삼 지망, 사 지망 이렇게 있어서 이건 서울시에서 쓰고 일 지망, 이 지망은 서울시고 삼 지망, 사 지망은 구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여고를 가고 싶었던 차라가지고 여고를 적었는데 여고 재밌게 즐길 거 아니면 오지 마세요.
아,
아, 주변에 남고가 있는 여고라면 좋을 텐데 저는 그 좀 만족도가 높긴 해요. 아, 전 솔직히 남, 제가 남자였으면 남고 갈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아니, 솔직히 남고 애들 보면 진짜 재밌거든요.
그건 인정.
진짜 재밌고 쌤들이랑도 좀 아무래도 다른 남녀공학이나 여고보다는 선이 좀 이렇게 흐릿흐릿하다? 뭐 이렇게 제가 남고 다니는 거 아닌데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좀 얘기 들어보면 많이 친하고 네, 그런 것 같아요. 특성화고등학교 나왔는데 어떻게 가게 됐?
아, 저는 중학교 때 선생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알게 된 케이스인데, 특성화고는 대학교처럼 전형이 막 나뉘어져 있어요, 벌써부터. 막 과도 나뉘어져 있고. 그래서 어디 계열에 가냐에 따라 특성화 학교를 정하는데 관건인데, 저는 그때 디자인 쪽에 관심이 있어서 어, 그게 있는 학교로 갔는데 제가 인재 전형으로 들어갔어요.
아, 맞아. <laughs>
면접 보는 거거든요.
면접 봤는데 이제 마지막 질문 때 뭐 여기 이과에 떨어지면 뭐 어떡할 거냐 이런 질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특성화를 떨어지면 다른 특성화 같은데 지원 못하고 바로 일반고 뺑뺑이로 그냥 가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든 붙어야겠다 하는 생각으로 이과 아니어도 다른 과 붙여줘도 전 진짜 적응 잘할 자신 있고 이과도 물론 잘할 자신 있고 막 이러면서 어필을 엄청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디자인과에서 튕기고 지금 금융정보과로 회계 배우고 있습니다. 저.
인생 아무도 몰라요.
<laughs> 재밌어요, 회계.
하하.
<laughs> 그렇습니다. 누나로서 진짜 동생한테 궁금한 거 없어?
누나의 말에 어, 지금 좀 잘하고 있는 것 같다고 느껴서 그냥 중학교 가서도 친구들이랑 잘하고 자기 할 일만 좀 제대로 잘 하면은 걱정은 없어서 지금 하는 대로 쭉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음.
학업이나 연애 고민 있으면 누나랑 상담할 건가요?
<laughs> 네.
오! 대박. 신뢰받네.
그러니까 쩐다. 아, 큐.
오, Q, A.
왜? <laughs>